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이월 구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이백이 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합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기도의 복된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주의 보혈로 우리의 죄로 인해 더럽혀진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모든 행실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은 언제나 연약하여서 하나님보다 세상의 화려함과 또한 세상이 주는 약속들을 더 귀 기울이고 그것을 따라갈 때가 많은 어리석은 저희들입니다. 저희의 영적인 눈을 활짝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며 붙들며 오늘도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을 간구합니다. 우리에게 넉넉히 베푸시는, 풍성히 베푸시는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사랑을 더 풍성하게 누리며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또한 이웃을 더욱더 사랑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의 뜻을 잘 깨닫게 하옵시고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른 삶을 살아가는 정말로 이 말씀의 빛으로 인도함을 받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은혜 주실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같이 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로 삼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로 삼십 절입니다.
예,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아멘. 예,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율법과 선지자, 즉 구약의 말씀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시키기 위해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약 성경의 참뜻을 알고 순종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십계명을 그 예로 들면서 구약 성경의 참뜻을 밝혀주십니다. 어제 새벽에 우리는 십계명의 제육 계명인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의 참뜻이 무엇인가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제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의 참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과 오늘 이십팔 절 말씀을 보세요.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간음하지 말라는 이 계명, 십 계명 중 제칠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저 배우자 외에 다른 상대와 성적인 관계만 맺지 않으면 이 계명을 지킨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너희가 그, 아, 너희가 그렇게 들었지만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이렇게 하시면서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실제로 배우자가 아닌 상대방과 어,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과 성적인 관계를 맺지 않는다 할지라도 음란한 탐욕을 가지고 상대방을 바라보면 마음속으로 간음을 저지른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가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에 대한 예수님의 설명에서 이미 본 것처럼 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수준이 얼마나 높은가, 우리가 얼마나 높은가를 보게 알게 됩니다. 사실 훨씬 높다 정도가 아니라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지킬 수 없는 수준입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육체적인 간음도 적지 않게 일어나지만 이 마음속으로 간음하는 일은 그야말로 저지르지 않은 사람이 없을 지경입니다. 매력적인 이성을 보면서 마음으로 나쁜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해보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 모두가 간음을 행한 사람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선 우리가 이제 여기서 주목, 주목해야 될 사실은 이 간음이 행동으로 나타나야만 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도 얼마든지 저지를 수 있는 죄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이제 매우 잔인한 사실이죠. 왜냐하면 누구도 간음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뜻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결코 지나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모든 행동이 그 마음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왜 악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사람이 왜 악한 행동을 하게 될까요? 그 마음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이 마음의 악함이 행동으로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살인이나 간음, 도둑질 등과 같은 악한 행동이 모두 마음에서 나온다, 모두 마음에서 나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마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처럼 마음에서 악한 행동이 나오기 때문에 몸으로 한 간음이나 마음으로 한 간음이나 다르지 않다라는 것이죠. 결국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이 행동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마음으로 행한 것이나 몸으로 행한 것이나 사실은 본질적으로 같은 것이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본다고 할 때에, 이 뭐 그 이성을 본다고 할 때에 상대방을 보고 갑작스럽게 음란한 마음이 드는 것 자체를 간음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속에 갑자기 일어나는 욕망을 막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어떤 사람이라도 갑자기 올라오는 욕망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체를 간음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갑자기 일어난 이 욕망을 버리지 않고, 즉시 버리지 않고 그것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상대방을 지속적으로 쳐다본다, 상대방을 지속적으로 생각하거나 그것들을 생각한다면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갑자기 일어난 욕망을 버리지 않고 마음속에 두면 결국 그것이 간음이라는 행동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우린 이런 경우를 하나님의 사람 다윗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무엘하 십일 장에 보면 다윗이 이 부하들만 전쟁터에 보내고 자신은 한가로이 궁에 머물고 있을 때에 일어난 사건이 나옵니다. 다윗이 궁에서 낮잠을 잤어요. 할 일이 없으니까 낮잠을 잔게 됐죠. 그리고 저녁 때쯤에 일어났습니다. 그런 옥, 왕국 옥상에 올라가서 한가롭게 거닐었습니다. 이때 다윗의 눈에 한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이미 다윗의 마음에 음욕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다윗은 이때 눈을 돌려야 했어요. 하지만 그의 눈은 목욕하는 아름다운 여인에게 고정이 되었고 마음에 발생한 음욕이 그를 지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다윗은 부하를 시켜 여인이 누구인지를 알아보게 합니다. 그 여인은 다윗의 충직한 부하인 우리아의 아내, 아내였어요. 밧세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였습니다. 남편이 있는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다윗 왕이지만, 다윗이 왕이었지만 남편이 있는 여인을, 그것도 자신의 충직한 부하의 아내를 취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뭐 고대 사회의 왕은 사실 부인을 한두 명이 아니라 수십 명, 수백 명도 둘 수 있는 그런 막강한 권세가 있었죠. 하지만 남편이 있는 여인, 그것도 자신의 충직한 부하의 여인을 취하는 것은 아무리 왕이지만 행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마음에서 일어난 음욕은 이미 다윗의 눈을 멀게 만들었고 그것을 즉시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마음에 뒀기 때문에 결국 그것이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데려와서 간음을 저지르게 됩니다. 다윗은 순간적인 음욕을 제때 버리지 않고 그것을 계속 가지고 있으므로 부하의 아내와 간음하는 끔찍한 죄악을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간음죄가 전부가 아니었다는 사실이에요. 간음죄로 그치지 않았어요. 다윗은 자신의 범죄를 덮기 위해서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일부러, 지금 전쟁터에서 수고하고 있는 자기 부하를 일부러 가장 위험한 곳에 보내어서 죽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간음죄와 함께 살인죄를 다윗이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순간의 음욕을 버리지 못한 것이 이처럼 끔찍한 겨자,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육체적 간음뿐만 아니라 마음의 음욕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것도 똑같은 간음이다. 마음에 계속 그 음욕을 품고 있는 것 자체도 간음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방금 살펴본 이 다윗의 경우처럼 이 간음은 자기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도 함께 망하게 만드는 것이고, 또 그와 관련된 가족들, 관련된 사람들을 사람들에게 정말 큰 해를 끼치는 그런 끔찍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간음을 저지르지 않도록 매우 단호하게 행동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을 보세요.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예수님은 만약 내 오른눈이, 오른눈이 죄를 짓도록 그렇게 만든다면, 계속 음란하게 다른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쳐다보게 하고 음, 음란한 마음을 계속해서 가지도록 그렇게 만든다면 눈을 빼버려라. 내 오른손이 이 간음한 일을 계속하게 한다면 그거 잘라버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멀쩡한 눈을 가지고 멀쩡한 손을 가지고 지옥에 가는 것보다 눈 없이 손 없이 천국에 가는 것이 더 낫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것은 그대로 실천하라고 주신, 주신 말씀은 아니죠. 굉장히 과장된 말씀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이 간음의 죄가, 간음죄가 심각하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어제 살펴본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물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과연 이 계명을 지킬 수 있단 말인가? 우리가 과연 이 계명을 지킬 수 있단 말인가? 당연히 우리 힘으로는 이 계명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육체적인 성적인 관계만 간음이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그것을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아, 우린 이건 당연히 지킨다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예수님 말씀처럼 마음으로 그 음욕을 계속해서 품고 있는 것조차도 간음이다라고 했을 때 어느 누구도 자신 있게 이 계명을 내가 지킬 수 있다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안 돼. 우리 마음속에 불쑥불쑥 일어나는 모든 음욕을 이길 힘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우리는 항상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간음하지 말라는 이 말씀에, 이 계명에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죄를 짓게 하는 우리의 몸을 하나씩 자른다고 해도 우리는 결코 죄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계명에 순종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그 보혈로 항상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성령님께서 매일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 주셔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간음하지 말라는 이 계명에 순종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이 계명은 사실 우리의 힘으로 결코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문자 그대로의 말씀으로 이해하고, 아, 우리는 계명을 다 지키는 사람이다, 율법을 다 지키는 사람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지만 예수님이 설명하신 대로라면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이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럼 누가 이 법을 지킬 수 있는가? 결국은 자신이 영적으로 가난한 자이요 자임을 알고 애통해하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그 성도만이, 하나님의 백성만이 이 계명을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 늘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우리 힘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하나님이 매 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속에 들어오는 그런 음란한 것들을 즉시 즉시 물리칠 수 있는 힘을 주실 때 우리는 간음하지 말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음욕을 버릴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붙들어 달라고 매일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되어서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어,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씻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아, 늘 어, 우리의 악한 것들을 물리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늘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는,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이, 이 계명은 육체적인 간음만이 간음이 아니라 마음속으로 행하는 간음도 간음이라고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이 간음죄가 얼마나 큰지요. 나 자신에게 죄 짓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방과 또한 관련된 가족들과 관련된 사람들을 다 큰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는 끔찍한 죄악입니다. 그런데 주님, 이 간음죄를 이길 힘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 없습니다. 불쑥불쑥 튀어오르는 이 음란한 마음들을 우리가 쉽게 버릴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야, 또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늘 우리의 심령이 깨끗하게 씻어져야만, 성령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해주셔야만 우리가 간음하지 않고 수, 어, 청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주님 앞에 늘 겸손히 엎드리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능력을 구하고 주님의 사랑을 구하며 늘 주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가 이 모든 음욕을 이기는 순결한 또한 청결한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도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순결한 마음, 깨끗한 마음, 거룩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사 늘 청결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사회를 보건대 음란으로 가득한, 정말로 성적으로 많이 문란하고 타락한 우리 세상을, 이 세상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세상 속에 우리 청소년들이 또한 수많은 사람들이 죄의 길을 걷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불쌍히 여겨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교회와 성도가 이 모든 일들에 정말 주님께서 깨끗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더러운 이 모든 음란한 것들을 물리치며 또한 그 가운데 빛을 비추며 또한 복된 삶으로 인도하는 이 일을 우리 성도와 교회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밤에는 우리가 수요 성경 공부로 함께 모여서 주의 말씀을 배우고자 합니다. 특별히 선교에 대해서, 복음을 전파하는 이 선교에 대해서 우리가 선교사님을 통해서 귀한 말씀을 듣고자 하오니 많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배우며 주의 말씀을 배우며 하나님의 선교에 더욱더 힘쓰고 함께 앞장서가는 저희 교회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간구의 제목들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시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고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아뢰는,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